오늘은 최근 불거진 나는솔로 출연자 일명 재력을 과시했던 여성 출연자의 자선 행사 가품 논란과 폭행 혐의 재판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해당 여성 출연자는 방송 출연 당시 자신의 재력을 과시하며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의 경제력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죠. 그러나 그녀가 주최한 자선 행사에서 판매된 물품들이 가품으로 드러나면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선 행사의 취지를 생각할 때 가품 판매는 더욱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행사에서 진품이 아닌 물건을 판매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그녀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이 여성 출연자는 폭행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그녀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